안녕하세요. 오늘은 Theoriq의 인센티브 testnet에서 AI 에이전트를 사용해서 최근에 추가된 기능 중에 하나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여기 세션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쭉 나오는데 제가 오늘 사용해 볼 거는 이 Forecasting Agent라고 해서 예측해 보는 겁니다. 주요 이벤트들을 예측하는 건데 이게 미국 대선 때 상당히 인기가 많았던 주제라고 생각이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한번 이거를 눌러보겠습니다. 이더리움이 이천이십오 년에 에이티에이치를 찍을지. 답변이 초기에 비해서 엄청 빨라진 것이 확인이 되는데요. 이 AI 에이전트를 사용해보면서 느끼는 거는 AI 에이전트가 서로 간에 상호작용을 하면서 일 초 만에 이렇게 쭉 빠르게 답변을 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전에 알려드렸던 방법대로 이것도 한국어로 번역해서 보면 되게 편합니다. 이렇게 한번 확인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현재 결과가 바로 나와 있는데 이더리움의 역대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기록한 사천팔백칠십팔 달러라고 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극단적인 결과로 두 개를 제시를 해줬는데 최종 예측이 영 점 사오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이천이십오 년에 에이티에이치를 기록할 확률이 사십오 퍼센트다 라고 돼 있고 출처는 여기서 봤다 라고 이렇게 출처까지 적어줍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이더리움뿐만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모든 토큰들이나 다른 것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으니까 한번 꼭 사용해보시고 인센티브 testnet도 참가해서 즐겨보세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